오케이, 친구 초대.
당신이 내 친구야? 에?
<laughs> 아니었나? 아, 빨리 들어오기나 해. 뭐 하는 거야?
근데 안 왔는데?
아, 너 게임, 게임 오프닝 봤어?
새로운 게임 눌러야 돼 나도?
어, 눌러야지.
와, 지구당 지구.
뭐, 뭐 하시는 거예요?
은하계 수호 비행선 행성간 등대 아직 다 안 읽었는데 자막이 넘어갔다.
<laughs> 나도.
뭐야 이 쪼꼬미들은. 어어어.
아,
아, 광, 광과민성 발작 일으킬 것 같아.
<laughs> 광, 밤 있어. 맞냐, 그거?
아, 아,
오.
아.
아, 뭐 하는 거야? 너 때문이잖아, 이거.
아니, 이게 사 분 사십 초나 걸렸네.
아니 사 분 사십 초 걸리는 게 문제가 아니야. 지금 한 번 죽은 것 때문에 지금 어?
이렇게 됐다고. 뭐야, 이거?
그니까, 그니까 왜 죽었어? 아니.
아니, 그 와중에 니, <laughs> 니 프사 뭐야?
이 게임을 못행.
아, 진짜 레전드네. 오케이. 등대, 등대 밝히기.
아, 아까 그 광과민성 발작 일으킨 게 등대가 꺼진겨?
야, 빨리, 야, 뭐, 뭐 그거 있나봐. 타임 어택.
그니까 빨리 가자. 하지만 우리는 협력을 모르지.
오케이.
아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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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뭐 하는 거야?
아니, 야, 왜 안 당겨져?
아, 아, 아니, 뭐해, 뭐해. 아, 내, 내, 내가, 내가 밟을게.
<laughs> 뭐 너라고 다, 아! 아, 아! 너라고 다를 줄 알았어? 아! 자, 자꾸 은근슬쩍 대가리를.
잠깐만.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 아이 참! 아! <laughs>
아, 화나네. 어, 됐다.
뭐야, 혼자 해도 되네. 아, 뭐 애초에 혼자 하는 거 아니었을까?
그랬, 그랬을 수도?
야, 떨어지면 안 되니까 그렇게 대시를 함부로 활용하지 말란 말이야. 뭐야 이거?
저 당근 뭐야?
아, 내 거야! 내 거라고, 이씨. 아!
<laughs> 뭐?
<laughs>
다시 한번 말해봐.
아니.
비켜!
아이씨. 아니, 무기였네 저거.
<laughs>
아니. 도망가, 도망가.
잠깐만.
아!
아니, 뭐해?
아, 아, 오케이.
십 초, 십 초!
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
아니!
싹바가 좀 씨.
야, 잠깐만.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? 야, 야, 야.
어.
빨리, 빨리, 빨리. 아이, 천천히 해야지!
<laughs> 야, 이것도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구나. 아, 오케이, 오케이. 확인, 확인. 파악했어.
내가 먼저. 와, 아니, 뭐해!
뭐해?
왜 와야지? 앞으로 와. 넘어야 돼.
<laughs> 아니, 빨리 하라고!
네가 다리를 대면 어떡해. 내 차례인데.
아니, 빨리 안 했잖아, 너가.
내가 먼저 할게. 자, 넘, 넘어가는 거야. 우리 둘이 같이. 내가 먼저 내려, 내가 먼저 내려갈게.
아, 저 동전 두 개.
오케이.
아, 이 덩굴도 넘어야 되는구나. 에이, 이 동전 먹어야지.
아니, 동, 동점 못 먹었네. 죽을까?
그니까. 아이, 뭘 죽어. 야, 으이씨.
아깝다.
아깝다?
어, <laughs> 이거를, 이거를 밀어버린다.
<laughs> 아깝다.
야, 야, 어!
아! 씨, 어딜. 나한테 손 올리지 말란 말이야. 나 먼저 갈게!
야, 너 어떻게 하려고? <laughs>
<laughs> 안 돼! 아, 우리 빨리 깹시다.
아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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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
<laughs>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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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들이대지 마, 들이대지 마.
뼈는 못 참지. 아니, 내가 열었더니, 씨.
<laughs> 딱 보니까 나 일로 갈게.
야! 야, 떨어지면 안 되니까 그렇게 대시를 함부로 활용하지 말란 말이야. 과속은 이래서 위험해. 여러분, 과속 운전하지 마세요.
야, 이거 또 뭐야? 어!
야, 우리가 제일 못하는 거다, 이거.
그러니까 큰일 났다.
저 가운데 거 먹으면 코인 막 생길 것 같은데.
이거 어떻게 다 먹고 다니냐? 잠깐만, 내가 일단은
자, 하나, 둘, 셋. 자. 흐, 흐, 흐. 가운데로 보면 완벽. 어.
어, 가만, 가만, 가만. 천천히, 천천히. 오케이.
이거 먹고. 야, 빨리 가야 돼, 이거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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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반대편으로 가, 반대편으로 가. 난 간다.
야, 야, 내리면 어떡해!
<laughs> 아니, 뭐야, 너 왜 거기 있어? 나 죽었어. 아, 큰일 났다.
아니, 이 싹바가.
뭐요? 오케이. 아, 뭐 하는 거예요?
아니, 뭐 하는 거예요? 역주행하라 하시면 어떡해요?
발?
발 한 개, 여긴 두 개.
아, 이런 식으로.
아, 큰일 났다. 나 수학 못하는데.
아, 큰일 났네. 진짜 큰일 났다.
아이, 그런 것 좀 뽑지 마. 아이, 너 일로 와.
도망가! 아! 어, 야, 저 뭐야?
야, 지금 저 뭐가 있는데?
가봐, 빨리. 아, 이거 하나 못 가냐?
공명의 함정이야. 아!
아니.
<laughs> 아, 다 알고 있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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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
우리 둘 다 한 발씩 올려야 돼. 자, 올려.
하나, 둘, 셋.
이건 괜찮아, 이건 괜찮아.
하나, 둘, 셋. 셋.
하나, 둘, 셋. 어, 야, 야, 미친. 아, 저 함정이네. 먹으면 안 되네, 저거. 저 함정이야. 먹지 말자.
가만히 있으면 먹지 않을까?
뭐야?
아!
야야야야야, 이 미친놈아!
아니, 제가, 쟤네, 제가 우릴 죽였어.
야, 쟤 구하지 마. 어떻게 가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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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너 일로 와, 너 일로 와, 너 일로 와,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. 이쪽으로. 아, 날 때리지 말고 얘를 때리라고.
일단 돈부터. 나는 누구?
아, 이 모, 이 모질이 새끼 데리고 오느라 진짜 힘들었다. 쟨 뭐야? 아, 발 묶여있네, 이씨.
아, 이 또 뭐야, 이거. 그만, 그만.
떨어진다면? 야, <laughs> 안 떨어지네. 어잉?
어?
큰일 났다.
야, 이거 어떡하냐?
어, 어!
살고 싶어? 살고 싶으면 말해.
올려줘, 올려줘, 올려줘요. 어, 그냥 죽는 게 빠르, 아!
올라와! 와, 올렸다.
오.
이게 나야.
아, 이렇게 되는구나. 야, 그러면 이 판은 죽을 일이 별로 없겠는데? 따라라라, 따라라. 야, 이 새끼야. 어, 뭐야.
오, 뭐야.
야, 때리면 돈 준다.
돈 나온다, 야.
야, 때리면 돈 준다.
야, 돈 내놔.
<laughs> 도둑놈. 일로 와. 아, 어쩔 수 없어. 악당이래. <laughs> 야, 이씨. 너무 무자비한 거 아니야? 발길질이?
아, 야, 비켜봐. 내가 할게.
아이씨, 인성 봐. 아니, 난 못하겠어. 이-
<laughs> 일로 와, 빨리. 이게 좀 더 줄 것 같단 말이야.
가자고.
난 모든 거, 아, 오케이.
어머.
야, 아,
붙어! 아니. <laughs> 아, 진짜, 넌 바보야.
아, 너가 잘해야 돼, 이건.
왜 잡고만 있는데, 씨. 가라고. 아니, 왜 이렇게 늦어, 씨. 어, 어, 어.
아, 빨리, 빨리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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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잡아, 잡아. 어떻게든 잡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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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으. <laughs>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됐어, 됐어. 오케이. 아,
아, 진짜 힘들다. 짐덩이 들고 하기.
뭐라고?
아,
아니, 돈 안 주나? 아,
안 준다고. 아, 그만 좀 때려. 나는 돈이 많아 하는 애들만 준다고.
곱게 가자, 우리.
아이,
곱게 가자니까. <laughs>
아이씨. 어, 뭐야.
야, 그거 못 잡으면 어떡해.
못 잡아도
이거 못 잡아! <laughs>
내가 잡, 저거 잡아야 되는 거구나. 못 봤지.
내가 반대로 넣어야 되나 보네. 동그라미 쪽으로.
야!
너 설마.
<laughs> 아니, 왜, 왜 동그라미 쪽으로 넣어야 돼?
<laughs> 그 나무가 네모랑 동그라미잖아.
몰랐네. 나 여태까지 던졌어. 와, 나 그럼 피지컬이 얼마나 좋은 거야?
진짜.
넣었다는 거네? <laughs> 아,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나 여태까지 던졌는데? 손 안 뗀 거 아니야, 방금?
네가 가져가야지.
그니까, <laughs> 손 안 뗐는데 내가 어떻게 가져가. 자, 내놓으라고. 아, 떨어뜨렸다.
<laughs> 갖다, 가, 갖다 버리면 어떡해. <laughs> 바로 그냥 땅바닥에다 처박아 버리면은. 근데 뭐 어떻게 하라고. 아, 끝났네. 아, 씨.
아, 진짜.
진짜 힘들다, 힘들어.
아, 길을 만드는 거네, 돌려서.
아, 내가 먼저 갈게.
별을 먹어야 돼.
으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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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너무 빨랐어. 내가 할게.
오케이.
너가 해봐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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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<laughs> 아니야? 아니야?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아, 오케이.
넌 좀 죽어야 돼.
어허? 반대로 해야 돼.
반대로 가야지, 반대로 가야지. 왜 반대, 먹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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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으면 됐어.
어, 야, 스타 먹었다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문 열어. 문 여세요.
뭐야?
어, 야, 그거 부수면 어떡해.
원래 고장 났대잖아.
아, 열어주.
열어줄 거면 진작에 열어주지.
에, 사... 뭐야, 너무 잘했는데, 우리?
그니까.
<laughs> 아, 너무, 너무 잘했는데?
선수들인데, 선수들.
<laughs> 그냥 휙 던지고 휙 날려서 다시.
나, 나 안 열어줘? 나 갈 거야.
아니, 가자매. 아, 그렇게 하면 못 가.
야, 움직임이 불순해, <laughs> 이 녀석이. 열어줄게, 열어줄게.
그렇게 하, 그렇게 하면.
열어줄게, 열어줄게, 열어준다고! 아, 열어준다고! 아, 반대로 밀어야 되는구나. 어잉?
아이씨. 야.
아, 이거 시소 또 나왔다. 우리 카운터 또 나왔다, 이거 어떡하지?
카운터.
가운데 있다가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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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야, 카운터 극복. 어우씨.
까비. 야, 마지막 시련이래. 아, 아쉽다. 야, 이거 주종목, 주종목.
아쉽네.
아쉽기는, 씨발. 빨리 끝내야지.
어딜로 보내면 되냐?
야, 일단 가만히 좀 있어봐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오케이, 오케이, yes.
기다려, 기다려. 아니야, 아니야. 그렇게 하면 안 돼. 그렇지. 그렇지. 기다려. 위로 보내야 돼, 이거. 아니, 뭐야. 왜 이렇게 어려워? 기다려봐. 잠깐만, 잠깐만. 이거를. 오케이.
어씨.
야, 돈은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
그래. 아, 쉽다, 쉬워.
그러게.
아, 이거 너무 쉽다.
그러게. 좀 많이 쉽네.
그냥 다음에는 뭐 더 어려운 거 갖고 와야겠다, 야. 아, 협력도 백 퍼센트라고 이게? 눈이 삐었나? <laughs> 아, 오, 오, 엔딩이다, 엔딩.
<laughs> 뭐라고?
집 간다, 이제.
야,
아, 이제 집 가네. 야, 주택이한테 때려.
발로 그냥 남가.
야, 밟아.
와, 자고 있었어, 우리 열심히.
와, 와, 우리 일, 일 시키고 있을 때 자고 있어?
와, 진짜 이게 맞냐.
진짜, 하극상 마려워, 진짜.
와, 에반데.
뭐야, 뭐야. 아,
아, 설마. 아,
아, 광과민성 발작.
아, 또 에스오에스야.
아니, 이게 안 끝났다고? 아니, 온지 얼마나 했다고 또 일 시켜.
<laughs> 또 보냈어.